올림픽대로입니다. 올림픽대로는 자동차 전용도로입니다. 일반적으로 제한속도 팔십 도로입니다. 상대차가 어, 자동차 전용도로 왜 멈추나요? 다시 보면 삼 차로에서 사 차로 들어오더니 바깥으로 나가려고 하다가 헷갈린 모양이에요. 멈추면서 꽝. 근데 경찰은 상대차가 멈춘 게 아니다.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다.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다 하지만 블박차 입장에서 갑자기 멈춘 거나 마찬가지죠. 이번 사고 앞차 보험사, 앞차는 백 대 영을 주장하죠. 앞에 차는 왜 나를 들이받았냐라면서 백 대 영을 주장합니다. 블박차 입장에서는 황당하고요. 저는 투표에 붙일 때 앞차가 무진장 미운데, 그러나 고속도로, 고속도로가 아니죠. 고속도로는 시속 백 킬로미터, 백십 킬로미터지만 아, 이것은 이 당시 차들의 속도가 빠르지 않은 점, 그리고 상대가 앞으로 들어올 때 미리 그 차에 좀 대비할 수도 있었던 점, 그리고 앞차가 브레이크를 몇 번 끊어 밟았다고 그러는데요. 앞차 브레이크 등도 좀 시원치 않아요. 그렇지만 앞에 이렇게 내 앞으로 들어왔을 때, 이미 내 앞으로 들어오잖아요. 이때 들어왔을 때 저희가 좀 헤매고 있습니다. 헤매고 미리 속도를 좀 줄였더라면 하는 아쉬운 점. 그래서 앞차 삼, 사십, 뒤차 칠십 내지 육십이라는 의견으로 투표에 붙였습니다. 아, 제 속력 보면 마지막에 브레이크 한 번 밟은 게 아니라 저도 앞차가, 앞차가 브레이크를 끊길래 그때 나도 끊었다가 끊었다가 그래서 저도 세 번에 나눠서 밟았습니다. 근데 마지막에 앞차가 갑자기 멈추니까 제가 이제 늦은 겁니다 라고 하셨는데요. 앞차 들어왔을 때, 내 앞에 들어왔을 때 미리 앞차가 브레이크를 밟고 밟았다 끊고 밟았다 끊고 브레이크 등이 좀 불량이긴 하지만 그래도 미리 대비했더라면 하는 측면에서 뒤차 잘못이 더 커 보인다는 그런 의견입니다. 투표 결과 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앞차가 더 밉다가 팔십삼 퍼센트, 블박차가 더 밉다가 육 퍼센트, 둘 다 똑같이 밉다가 십 퍼센트. 앞차가 미워요. 밉습니다. 많이 밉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는 미운 차가 가해 차량이 되는 날이 와야 된다는 게 저의 일관된 생각이에요. 언젠가는 앞차가 더 밉지만은 아직까지는 블박차의 잘못을 더 크게 보는 추세입니다. 아직까지는.